음. 감사합니다. 귀여운 언니. 언니 오오티디, 오오티디 보여주세요. 코트, 오!
뭐야? 뭐야?
예뻐요. 귀여운 가방. 귀여운 가방.
일본, 일본에서 샀어요.
근데 이거 맞아. 아까 그 맛이 맞아. 야, 오히려 이런 어, 이게
내가.
진짜 많고
일장에서 막
다 돌아.
이거는 칠천 원만 남아가지고 칠천육백삼십 원 남아서.
오.
이렇게 찍어봐요.
어떡해.
더 예뻐.
어머. 그렇구만. 응. 응. 가봅시다.
귀여워. 음. <laughs> 그리고 케이스도 예뻐요. 이 다 같은 데서 샀는데. 음.
세트, 세트, 세트.